C, D, E를 일렬로 나열을 하고 다시 A로 돌아오면 되는 거지. 맞지? 그러니까 얘는 뭐야? 24가지잖아. 오케이? 그럼 여기에서 C, D가 붙어있는 경우를 생각을 하면 되지. B, E하고 C, D가 붙어있는 경우. 그러면 3팩에 2팩이지. 몇 가지야? 12가지지. 그럼 이 12가지는 어떻게 해야 돼? 빼야 되지. 그래서 답은 몇이야? 쉽죠? 이해돼? 네. 알아듣는 거지? 확실히 쉬운 건 질문 안 하네. 다음 110번. 지운다. 어느 학교 고등학교 1학년 학생인 태수는 방학을 맞이하여 봉사활동을 하려고 한다. 다음 표는 각 도시에 위치하는 봉사단체이고 네 도시 중 두 도시를 선택하여 봉사활동을 하는데 먼저 선택한 도시에서는 두 곳에서 봉사활동을 하고 두 번째 도시에서는 한 곳만 선택을 한다고 할 때 태수가 봉사활동을 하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여라. 자, 얘는 3개, 3개, 2개, 2개 있으니까 처음 시작하는 게 용인이나 성남은 같은 경우의 수야. 맞지? 맞아요? 그 다음에 광주나 수원은 역시 3개, 2개밖에 없으니까 똑같아. 그럼 여기에서 이제 갈 수 있는 게 성남, 광주, 수원이야. 오케이? 네 군데 중에서 두 개를 선택을 하는 거지. 순서는 고려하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4C2 곱하기 성남도 3개니까 곱하기 3C1 할 필요 없죠. 얘도 4C2 곱하기 2 그잖아요. 그죠? 그럼 이제 4C2 6 더하면 7. 근데 용인이 아니라 성남이 될 수도 있으니까 곱하기 2. 그럼 얘는 성남이나 용인이나 수원이 될 수 있으니까 2C2지. 두 군데 선택해야 되니까 그냥 1이야. 1. 성남 4개, 용인도, 용인 3개, 3개. 3개, 3개, 2개니까 2. 맞잖아요. 그러니까 1은 곱할 필요 없으니까 8 곱하기 2죠. 42, 84, 8, 2, 16. 더하면 100. 선생님. 아, 왜 계속 틀려, 씨.
순서 고려하지 않는다고. 왜? 아, 여기 성남 썼잖아. 상관없는데? 야, 여기 4C 아니라고. 이거 다 틀렸잖아요. 3C, 3C. 아, 정말 씨. 9. 3C 2 곱하기 7 곱하기 2, 3 곱하기 7 곱하기 6, 7에 42 더하면 58. 네? 뭐가 틀린 건지 알아?
예.
내가 세 군데인데 다 네 군데로 착각하고 써서 그래. 어? 이소연 씨 알겠어요?
선생님, 근데 왜 3C 곱하기 7 곱하기 2예요?
첫 번째 지역에서는 몇 군데를 들르고 저기 줄 그어놨네. 빨간 줄. 두 군데. 3C2. 뒤에는 한 군데. 뒤에는 한 군데. 3C1, 2C1이니까 그냥 3, 2, 2만 쓴 거야.
7 곱하기 2가 뭐예요?
용인도 그렇고 성남도 경우의 수가 똑같으니까 곱하기 2 해준 거고, 광주랑 수원이 경우의 수가 똑같으니까 다시 곱하기 2를 해놓은 거란 말이지.
7은 뭐, 아, 똑같았잖아, 더하니까.
3, 2 더하니까 7이요. 1, 3, 3, 2 더하니까 8이요.
네.
아, 문제를 설명을 할 때 이해를 못하겠으면 자꾸 어떻게 하니?
아니, 이해를 어떡해요.
아, 뭐라고?
이해를 어떡해요?
아, 이거 왜 설명을 할 때는 이해를 못하고 다시 묻느냐고.
아니, 모르겠어.
첫 번째 설명할 때 무조건 못 알아듣겠어? 다음 112번. 자, 나누어 주는 거 니네 이거 참 잘 못하지? 아, 또 바로 하품한다, 씨. 아, 정말.
서로 다른 종류의 마스크 3개와 종류가 마스크 다 달라. 그 다음에 같은 종류, 소독제 2개는 같은 종류래. 그걸 이제 4명한테 나눠주는 거야. 그럼 4명 중에 3명한테 마스크가 가겠지. 그래서 마스크, 마스크, 마스크를 받았어. 어? 그 다음에 손소독제가 2개가 남았는데 아무것도 받지 못하는 학생이 없어야 된대. 그럼 얘는 무조건 뭘 받아야 돼?
힘들어.
소독제를 받겠지. 그럼 소독제 하나가 남았지. 그럼 소독제 하나가 갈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야?
네네.
4명이니까 곱하기 4. 네? 24 곱하기 4니까 뭐죠?
726?
뭐라고요?
726.
432. 432. 24 곱하기 4. 아우 제발. 왜? 아, 이거 말고 또 있다. 어떻게? 더 있어. 어떻게 해요? 마스크 2개 독차지하는 새끼. 뭔 말인지 알겠지? 소독제 2개가 따로 가고 마스크 하나, 마스크 2개. 이 갓나 새끼. 맞잖아. 그러면 어떻게? 일단 마스크 3개를 2개 하나로 찢어야 되지. 그러니까 3C2 1C를 할 필요 없지. 그럼 찢었잖아. 듣고 있니? 이걸 4명 중에 1명한테 줬어. 그지? 소독제 2개는 똑같은 거니까 마스크 1명만 받을 사람 구하면 되지. 몇 명이야?
3명.
3명 중에 하나. 됐지? 그러니까 3C, 3, 3, 9, 4, 36. 인정? 더하니까 132개죠. 오케이? 됐어요. 이건 진짜 알아야 돼. 얘는 나온다고 봐야 돼. 어? 아, 물론 지금 문제는 마스크랑 손소독제지만 그건 바뀔 수 있는 거니까. 알겠지? 네? 내 말 understood? 눈에 눈물 그렁그렁. 수학 시간은 개슬픈 시간. 에휴. 113번 별표. 4개 남았는데 10분밖에 안 남았다. 쟤는 돌고 있고. 아, 정말. 아, 정말 진짜. 줬어? 썼냐고요? 아, 왜 자꾸 앉았다 섰다 해요? 그냥 계속 서 계세요.
아니, 저 앉으면 졸리고 쓰면 다리.
그러니까 서라고요.
니네 10시 이후에 다 남아있을 것 같아, 왠지 느낌이. 오늘 책 검사한다 했잖아.
아니, 근데
그러니까 지금 그 빈 부분이 있으면 다 남아야 돼요.
그러면
오답노트 근데 완전 다 채워져야 돼요?
아니요?
오답노트 썼는데도?
당연하지.
오답노트 썼는데도 다 채워져 있어야 돼요?
빈 부분이 있으면 안 되죠.
아, 그래요?
빈 부분.
어.
빈 부분. 내가 말하는 빈 부분이 뭔지 몰라? 아예 깨끗한 부분이 있으면 안 된다고.
어, 틀린 거 있으면
아, 틀린 거 상관없이 틀린 거 오답 썼다는 얘기 아니야.
아, 뭐야. 네.
빈 부분. No touch. 특히 필수예제 다시 풀기 같은 경우. 아, 조교쌤이 꼼꼼하니까 알아서 잘해주실 거야. 10시 이후에 만나지 맙시다. 한 명 빼놓고.
아, 여기 빈 부분 몇 개 있는데 어떡해요?
그거 채우면 돼. 오늘 테스트는 금방 끝나. 니네 스텝 2라서.
아니, 저 여기 다 오답노트 했는데 이것도?
아니, 거기가 왜 비어있냐고, 거기가.
아니, 오답노트에 풀었죠.
왜 오답노트에 풀어요?
오답 해야 되니까요.
책에다 한 번 더 풀어, 다시 풀면 되지. 아, 봐, 빨리.
네.
어느 건축 설계사 그림과 같이 계단을 설계하는데 폭은 똑같이 해. 폭은 30이야. 폭은 30이야.
<laughs> 왜 그러세요?
와, 너 한 3분만 하품하는 것 같아 지금. 폭이 30인데 3m니까 몇 계단 있어야 돼? 10계단 있어야 되지. 얼굴 벌게지고. 계단은 10개야. 계단 10개인데 폭은 50의 배수야, 그지? 그리고 600이 돼야 돼. 600. 이게 나올 수 있는 게 50, 100, 150, 200, 250, 300인데 생각을 해봐. 만약에 300이 하나가 들어가면 나머지가 300이지. 그러면 제일 작은 폭으로 해도 몇 개밖에 안 나와? 6개밖에 안 나와. 그럼 합쳐서 7개지. 이거 안 되는 거야. 알았어요? 그럼 제일 큰 게 250이면 남은 게 750이지. 그럼 750을 50으로 나누면 몇 개야? 15개지. 가능하지? 이게 얘네는 다 있어도 돼. 알겠어요? 내 말 알아들어요? 전체 높이가 3m야. 근데 계단 하나의 폭이 30이라고. 그러니까 무조건 몇 단이야? 10단이 있어야 된다니까?
어? 그러면 폭이 250인 게 들어가면 600에서 250 빼면 몇이냐고. 350이네. 잘못 계산했네. 600에서 250 빼면 350이지. 그럼 제일 폭이 좁은 게 50이지. 350은 50으로 나누면 7개지. 그럼 7개, 8개니까 얘도 있으면 안 되는 거네. 엄마 이제 알겠음? 그러면 200이 들어가면 나머지 400이지. 400이면 8개지. 역시 얘도 있어서는 안 되는 거네. 그럼 들어갈 수 있는 게 얘네 3개밖에 없지. 그러니까 50cm가 A개, 얘가 B개, C개라고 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몇 개야? 10단이니까 10이야. 그 다음에 50A 더하기 100B 더하기 150C는 폭이 600이지. 그러니까 요거 두 개 가지고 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밑에 거를 50으로 나누면 A 더하기 2B 더하기 3C가 12지. 그럼 이런 문제는 어떻게 풀라 그랬냐면 계수가 큰 거에다가 먼저 대입을 해야 돼. 네? 네? 이게 첫 번째 C가 몇이야? 0이야. C가 0이면 A 더하기 B는 몇이야? 12지. 그치? 듣고 있니? 자, 얘가 0이면 얘가 12개가 돼버리니까 안 되죠? 이건 안 돼요. 하나가 들어가면 얘 몇 개 들어가요?
10개.
10이지. 이것도 안 돼요. 합쳐서 10이 돼야 되니까. 얘가 2개 들어가면 얘 몇 개 들어가요?
8개.
6개 들어가죠. 2는 4, 아, 8개구나. 미안. 제가 산수가 안 돼. 쏘리.
아,
되죠? 되죠? 얘가 3이면요.
저도요.
6개 안 되지? 더 이상 안 되는 것 같은데? 4가 들어가면 8, 4 안 되지? 5가 들어가면 2 안 되죠? 이거밖에 없네, 여기서는. 그죠? 그러니까 820 하나 나왔어. 820. 오케이? 820. 그 다음에 C가 1이야. C가 1이면 A 더하기 2B가 뭐야? 9지? 예? B가 0이면 얘 9개지? 9, 0, 1 되지? 9, 0, 1 되고요. 그 다음에 얘가 1이면 7, 7, 1, 1 안 되지? 2가 되면 4니까 5지? 5, 1 역시 안 되지? 그럼 얘도 안 되는 것 같아. 3이면 6이니까 3. 안 돼. 9, 0, 1밖에 없어. 그지? C가 2가 되면 A 더하기 2B는 6이지? 0이면 6, 6, 0이 안 되죠? 1이면 4, 4, 1, 2 안 되지? 2가 되면 2 안 되지? 없어. 두 가지밖에 없네. 두 가지밖에 없어. 오케이? 알아들었어요?
답은 두 가지예요?
16.
아니, 왜요?
답이 두 가지라고 지금 계속 얘기했는데 다시 묻는 건 뭐지?
아, 여긴 두 가지가 없는데.
아, 답이 두 가지가 없다고? 아, 이제 이걸 배열을 해야지. 아, 정말 죽겠네. 그럼 8이 0 같은 거 봐봐, 이제. 8이 0이라는 거. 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고 B가 두 개야. 그지? 기억나지? 어떻게 계산해? 죽여버려, 씨.
아, 1, 1, 2.
야! 말해봐. 너 대답 못하면 물 맞는다. 이거 어떻게 계산해?
아, 알겠다.
저요?
제가 두 가지 알려드렸어요. 근데 어려운 거 하지 말고 쉬운 걸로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에서 어떻게 했냐고.
A랑 A끼리 묶고 B끼리 해서 2팩.
지랄하네. 확 죽여버려, 씨.
아, 아.
A가 8개고 B가 2개라고요. 이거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에서 어떻게 계산해? 예를 들어서 10개라고. 10개, 8개, 2개.
그 8C 어쩌고 2C 어쩌고 아니죠?
아는 사람 빨리 얘기해. 지금 시간이 5분밖에 안 남았거든요. 작은 게 B가 2개밖에 없지. 총 10개잖아. 그냥 10개 중에 2개 뽑으라고 이 새끼야.
없잖아요.
네가 그렇게 대답했어?
C, C 들어가잖아요.
아, 네가 이렇게 대답했어요?
거의 비슷한 느낌이에요.
제가 이거 아니면 어떻게 하라 했어요? 총 10개니까 10팩토리얼을 A가 8개고 B가 2개니까 이걸로 나누라 그랬지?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아, 정말 힘들다. 어떡하지? 그래서 몇이죠 이거?
아이씨.
45. 두 번째는 901이니까 A가 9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C가 하나야. 이거 어떻게 돼?
저한테 왜 저 쳐다봐요?
9팩토리얼.
아, D.
아니, 아, 10C.
그래, 10, C, 1. C 더하면 몇이야?
됐어.
됐어요? 이건 답이 있죠? 내가 죽을 죄를 졌다. 두 가지라고 얘기한 내가 죽을 죄를 진 거야, 그지? 애를 졸리게 만들고, 그죠? 자, 일단 지울 게 있나 볼까요? 118번은 앞에서 했었어. 똑같은 거. 아, 안 물어봤네? 에이씨! 117. 이거 왜?
선생님, 저 화장실 갔다 오면 안 돼요?
<laughs> 4분 남았어, 4분.
아, 너무. 아니, 저 아까부터 계속, 아, 이제 말해야지, 말해야지 하고 계속 참았어요, 진짜.
이건 안다 이거죠?
아, 몰라요.
모르면 참으세요.
아니, 저 아까부터 제가 40분
아, 어떻게 너 오늘 갔다 올 테니까 기다려?
아니, 제가 참아야죠. <laughs> 여기서.
아, 금방 끝낼게. 결승전에서 만나는 거니까 9개를 5개, 4개로 찍고 5개를 다시 어떻게 해? 2개, 3개로 찍고 3개를 다시 2개 하나로 찍고 4개를 2개, 2개로 찍는 거야. 그지? 아까 했잖아. 울지 말고.
안 울었어요.
9C5로 해, 9C4로 해.
아요.
9C4가 낫지? 그럼 5C5는 안 쓸게. 그럼 5개를 2개, 3개로 찢으니까 5C2지. 3C도 안 쓸게. 3개를 2개 하나 찢으니까 3C1이지. 그지? 그 다음 4개를 2개, 2개 찢으니까 4C2지. 똑같은 숫자가 여기만 있지. 나누기 2.
그래, 5개, 4개 한 개로 찍은 거야.
예?
4개 한 개로 찍은 거 아니에요?
안 들려요. 뭐라고요?
5래 4랑 1로 찍는 거 아니에요?
아, 미안. Shut the fuck. 아, fuck shit. 4랑 1이고 4를 다시 2구나. 다시 계산. 9C4, 5C1, 4C2 똑같은 거 2개, 다시 4C2 똑같은 거 2개. 미안. 이해했어요? 네? 1인 거는 안 썼어요. 1인 거 하나도 안 썼어.
됐죠?
119번 알아요?
아, 몰라요.
짜증나 씨 나한테.
아, 근데 진짜 갔다 오면 안 돼요?
가버려! 중초도 두 개 마무리 짓고 가자. 두 개 다 할만한 거니까. 어?
아, 네가 계산해. 나도 계산해야 돼.
17번에 2번. 아, 얘한테 짜증을 친절하게 해야지.
그래, 짜증내.
아니, 나도 계산해야 되는데 나도 몰라서 나도 지금 어쩌라고.
내가 과자도 줬잖아.
내가 너한테.
가자, 주지마, 지금부터. 지워요. 지워요. 고득점을 받고 싶으면 이 파트를 포기하면 안 돼요.
아, 어떡해.
예? 80점 넘기고 싶으면 경우에서 어려운 거 꼭 풀 줄 알아야 돼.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서로 다른 5개의 바구니에 빨간 공 4개랑 파란 공 6개를 모두 넣는데 빨간색이랑 파란색은 서로 구분하지 않아. 그냥 빨빨빨빨 파파파파 이렇게 되는 거지. 오케이? 근데 각 바구니에 공이 1개 이상 3개 이하를 넣고 빨간색 공은 한 바구니에 2개 이상 넣을 수 없어. 이게 힌트야. 그러니까 빨간색은 무조건 몇 개씩 넣는 거야? 한 개씩 넣는 거야. 알겠어요? 알아듣냐고요? 근데 바구니가 다 다르지? 그러니까 5C 4야. 빨간색 넣는 거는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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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인정? 맞아요? 그럼 무조건 여기에 파란 거 하나 들어가야 되지. 그럼 파란 거 몇 개 남았어? 5개 남죠? 그 5개를 찢어야 되는데 3개 이하로 넣는다고 했으니까 많이 들어가봤자 2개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5개를 찢는다고. 그럼 5개를 찢는 방법이 둘, 둘, 하나 있지. 또 둘, 하나, 하나, 하나 있지. 또 잘했어! 잘했어! 이거밖에 없죠. 맞아요? 얘기 듣고 있냐고요. 그러면 파란 공을 이렇게 찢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야? 한 가지야. 파란 공이 똑같은 거기 때문에 다르면 경우의 수로 나누겠지만 그냥 이거밖에 없는 거야. 그럼 이제 이거를 집어넣는 게 중요해. 오케이? 5개 중에 몇 개에다가 2를 넣고요? 5P2지. 그지? 1 들어가는 거 몇 개야? 3개지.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5개 중에 하나에다가 집어넣으니까 5P1이니까 5. 예? 4개 중에 3개 넣으니까 4P3이지. 선생님 11이라니까요. 11이라. 아니 바구니가 다 다른데 바구니가 다 달라. 바구니가 다 다르면 두 개를 고르는 거지. 두 개를 고르는 게 그렇지. 똑같지. 이게 C야. 쏘리. 얘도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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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오케이? 그럼 얘는 그냥 하나씩 다 넣으니까 그냥 한 가지밖에 없는 거지. 맞지? 그럼 이거 몇이야? 30, 20, 1, 51 곱하기 5, 255. 됨? 됐어? 됐어? 라스트. 이거 아까랑 똑같죠?
지운다. 같은 종류의 구슬 5개를 서로 다른 3개의 주머니에 나누어 넣으려고 하는데 각 주머니 안에 구슬이 3개 이하가 돼야 된대. 종류는 구분하지 않아. 빈 주머니가 있을 수도 있어. 3개의 주머니에 넣는데 5개를 넣는데. 듣고 있니? 구슬 안에 3개 이하가 돼야 돼. 그러니까 최대가 3이지. 그러니까 3, 2, 1, 3, 1, 1, 2, 2, 1.
첫 번째 건 6개예요.
예? 어씨. 빈주머니 있을 수 이거죠. 끝이지? 그럼 얘는 뭐야?
200.
뭐 맞아요, 3패. 잘했어요. 얘는요? 3 곱하기 1이지. 얘도 똑같죠? 6, 3, 3. 더하면 12. 됐어? 우리 10시 이후에 만나지 말자. 한 명 빼놓고.
아, 그거 맞는 것 같은데.
오케이? 만나지 맙시다. 네?
선생님, 이거 다 남겨놨어요?
다 왜 그래? 뭐 이렇게 급해?
아니, 얘가 떨어진 거에 넣는데.
아, 너 나한테도 짜증내는 거야, 지금?
아니요.